그냥,
경찰에 자진 출석하신 이유가 있으십니까?
어, 알아봐야죠, 가서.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
저는 마약 관련 범죄에 대해서 어, 사실이 없고요. 어, 그걸 밝히려고 사실 이 자리에 온 거니까, 예. 지금 사실 긴 말 하는 것보다는 빨리 조사를 받고 나오겠습니다.
혐의 지금 부인하셨는데 그럼 경찰의 무리한 수사라고 생각하십니까?
지켜봐야 알겠죠?
염색이나 탈모는 언제 하셨나요?
한 적이 없는데.
언급되고 있는 강남 소재 유흥업소에는 아예 출입한 적이 없으신가요?
두고 봐야죠.
업소 실장이나 뭐 마약을 제공한 의사와는 아예 연관이 없으신 건가요?
어, 없습니다. 가서 조사받아도 될까요?
네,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그리고 너무 걱정 마시고 어, 조사 받고 오겠습니다. 가도 될까요?
마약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
지금은 반등의 추세가 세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공급이 증가하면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읽을수록 똑똑해지는 지식 뉴스. 스브스 프리미엄 스프.
경찰의 추가 소환 조사에 대해서는 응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분은 와야겠죠.
오늘 조사에서 혹시 경찰이 뭐 증거라든지 제시한 부분이 있을까요?
없겠죠. 없, 없었어요. 예.
그럼 주로 어떤 부분을 좀 많이 이렇게 조사가 이루어졌나요?
웃다 끝났습니다.
다시 한 번만.
웃다가 끝났습니다.
웃다가 네.
장난이고요.
경찰에 어떤 입장 소명하고 나오셨습니까?
어, 일단 네, 뭐 조사에 필요한, 어, 진술이든, 어, 모바일도 그렇고 조사에 필요한 거는 다, 어, 적극적으로 임했고요. 협조했고 사실대로, 어, 답변했고요.
무혐의 주장하셨는데 그 입장은 그대로이신가요?
바뀌면 안 되지 않을까요? 네.
간이시약 검사 결과는 어떻게 나오셨나요?
음성으로 나왔고요. 어, 정밀검사 또한, 음, 일단은 긴급으로 요청은 드린 상태고, 어, 이제부터는 사실 수사기관이, 어, 정확하게, 음, 신속하게, 어, 부디 결과를, 어, 빨리 입장 표명을 해주신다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 제출하셨다고 하셨는데 휴대전화도 제출하신 건가요?
음, 제출은 하지 않았고요. 어, 추후 필요에 의해서 제출할 목록이 있으면 제출을 하기로 말씀은 드렸습니다.
경찰의 추가 소환 조사에 대해서는 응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부르면 와야겠죠. 예.
오늘 조사에서 혹시 경찰이 뭐 증거라든지 제시한 부분이 있을까요?
경찰 측에서 말씀이신가요?
네.
없겠죠. 없, 없었어요. 예.
그 오늘 조사가 무리한 조사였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무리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 경찰 측도, 음, 개인적으로 저를 뭐 원한을 사고 이런 뭐 관계가 아닐 테고, 누군가의 어, 진술에 의해서 직업 특성상 할 일을 한 거라 생각하고요. 저 또한, 어, 제 직업 특성상, 어, 혐의를, 어, 부정? 부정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제가 마약 범죄와, 어, 사실 관계가 없다는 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나온 조사이니까 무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 좋은 쪽으로 더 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어, 다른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은 더 이상 무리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네 시간 동안 조사 받으셨잖아요. 주로 어떤 부분을 좀 많이 이렇게 조사가 이루어졌나요?
음, 웃다 끝났습니다.
다시 한 번만.
웃다가 끝났습니다.
웃다가 네.
장난이고요. 어, 제가 뭐 이런 조사를 지금 상황 자체가, 음, 뭐랄까 좀 서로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들어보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 경찰 도, 또한 어, 저의 진술을 바탕으로 이제 어, 수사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경찰 측이 결정할 내용이고, 사실 자세한 내용은 저 또한 뭐 아직 모르지만 어, 제가 바라는 건 될 수 있으면 하루빨리 수사기관에서 어, 결과를, 정밀 검사를 어, 신속하게 어, 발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결백을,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좀 보고 계신데 추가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네.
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조금 그런데 일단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 믿고 기다리셨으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